Clever.
안녕하세요, 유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 우리 한번 인사 한번 먼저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클레버티비의
유주, 유이, 서희, 시은, 시연입니다.
뭐, 아니, 아직, 아, 잠깐만요, 아직. 진짜?
서율입니다.
서율입니다. 좋습니다. 아, 초등학교, 중학교, 여기 없는 비타민들 친구까지 어떤 하루를 보내는지 한번 일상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해서 가볼게요. 고!
시은아, 일어나.
안녕하세요. 클레버티비의 시은입니다. 지금 일어나서 양치를 하러 왔어요. 졸려요.
저는 방금 일어났고요. 세수를 하고 양치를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 옷은 요거랑 이렇게 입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저희 일과는 일단 필라테스 학원에 가야 돼서 필라테스를 갔다가 배가 고프기 때문에 분식집에 갔다가 한자 수업을 들으러 또 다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학원 또 앞에 왔거든요. 학원에 들어가기 전에 밥을 먹어야 되는데 뭘 먹을까요?
탕을 먹어볼 거예요.
다 먹을 수 있겠어?
마라탕을 먹어볼게요.
자, 이제 학교에 마쳤습니다. 근데 엄마랑 오늘 수박 하체를 만들기로 해가지고 같이 마트를 가려고 합니다.
이제 학교가 끝나고 집에 와서 제가 좋아하는 장소를 한번 가볼게요. 고고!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이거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고, 이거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동생을 데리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인형 포차집이 있어서 뉴욕을 못 참고 들어와 버렸습니다. 키티도 좋아하는데 이거 키티 뽑을까요? 아니면 미피 뽑을까요? 우진아, 미피 뽑을까? 키티 뽑을까?
키티.
하나, 둘, 셋. 컵스 마시멜로, 도장 캔디, 얼굴 모양 과자, 테이프 종이. 뭘 먹을까요? 코카콜라 맛있다. 마, 아, 몰라, 이거 먹을게요. 아니, 아니, 이거 먹을게요.
음, 음. 달아.
먹기 어려워요. 에이에스엠알.
아, 창피해. 자, 오늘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팸 무스비를 직접 해볼 건데요. 넣고 음! 밥이 간이 되어 있어서인지 되게 맛있어요. 먼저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뺀 다음에 끝! 짠! 이렇게 스팸 무스비가 완성됐는데요. 여기 뒤에는 오이, 여기는 스팸 무스비가 있습니다. 스팸, 계란 두 개, 밥.
제가 키가 조금 이제 크려고 필라테스를 다니고 있어요. 네, 필라테스 하는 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다리 한번 쭉 펴고.
또 덧칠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썽썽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줬고요. 이렇게 다시 넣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갈라지고, 그쵸? 이렇게 갈라져서 이렇게 한 개를 더 먹어볼게요. 음.
엄마 나 용돈 다 써서 돈 주라. 두 개 뽑았다. 나도! 나도! 숟가락으로 도마뱀 밥 섞어줄게요. 이렇게 밥을 먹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 먹고 십 분 정도 이렇게 핸들링을 하면서 놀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게요.
집에 도착했는데 그 이모부가 저에게 두바이 초콜릿 선물을 생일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와, 완전 꾸덕해.
저희는 코엑스를 와가지고 오락실에 온 상태입니다.
맛있겠죠? 빨리 먹어볼게요. 아, 음? 완전 시원해요. 집에 가면 공부해야 되니까 지금을 즐기도록 할게요. 거짓말. 여러분, 일 차 방정식이거든요.
오늘 할 일은 일본어, 한자, 홈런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일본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카치, 쿵쿵따, 고기, 쿵쿵따, 후. 오늘 정말 많은 것 같거든요. 국어, 사회, 과학, 수학. 수학 싫어하는데. 사, 삼, 십이, 구. 구, 팔에 칠십이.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열고서 코카콜라 맛있다. 어, 이렇게 하면 반짝거려.
카페. 짱구. 이렇게 해서 우리 사진 선택하래. 보인다고? 와, 나왔어. 이게 뭐야? 진짜 너무 귀여운 포토카드가 나왔거든요, 지금. 이렇게. 응. 너무너무 귀엽고 완전 삼천 원에 완전 가성비.
빨리 세게 세게! 아! 이번에는 조그마 동그랗게 생겼습니다. 어머, 연기 난다, 야. 짠! 이렇게 아빠가 수박을 잘 깎아주셨습니다.
조심. 응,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음, 엄청 맛있어요. 제가 아까 떡볶이를 먹고 그래서 화채를 만들었어요. 많지 않아요. 일단은 뭐가 들어갔냐면 딸기 우유, 수박, 블루베리, 얼음이 들어갔어요. 네 가지가 들어갔는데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아까 샀던 옷 입었어요. 그리고 제가 키운 파충류가 있거든요. 어, 일단 얘를 소개시켜주자면 제가 지은 이름은 찰떡이로 지었어요. 얼굴은 귀엽고 종류는 crested gecko라는 종류예요. 그리고 발바닥은 완전 끈적끈적해요. 이제 영어 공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카콜라 맛있다.
하루 종일 코카콜라 하는데?
어? 안 돼. 아니, 실수.
자, 스킨케어까지 다 잘 마치고 왔고요. 아, 오늘 너무 졸려요. 그럼 여기까지가 시연이 하루입니다. 안녕!
자, 지금까지 멤버들의 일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뭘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베이비 성큼 성큼 달려 이만큼 만큼 왔는걸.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Bring it on. 무대 위 아이콘 Jumping jumping with me. 온 맘이 많이 두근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 Bring it on. 빛나는 아이콘.